깊어가는 가을, 산과 거리마다 알록달록 단풍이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도 날씨가 참 좋겠는데요. 일요일 입동이 지나면 다음 주부터는 추워진다고 합니다. 자세한 날씨 유하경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물들어 있는 이곳은 팔공산 은행나무길입니다. 얼마 전까지 초록 색깔의 빛을 보였던 은행잎들이 모두 황금빛으로 옷을 갈아입었는데요. 나란히 줄지어 서 있는 노란 물결의 향연이 정말 아름답죠. 이번 주 일요일은 벌써 겨울의 첫 번째 절기, 입동입니다. 설립, 겨울 동자를 쓴 입동은 겨울이 시작된다는 뜻인데요. 이제 조금 가을을 만끽했는데 다시 추워진다고 하니 아쉬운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말의 마지막 가을 나들이 계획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주말 날씨 한번 살펴볼까요? 토요일 대체로 맑은 날씨 전망됩니다. 아침에는 대구의 기온 팔 도, 상주 육 도, 안동 육 도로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낮에는 가을볕이 기온을 끌어올리면서 대구와 안동을 포함해 대부분 지역에서 이십 도 안팎의 온화한 가을 날씨 보이겠습니다. 갑자기 찾아왔던 미세먼지도 좋음 수준으로 회복했고요. 공기질도 깨끗하겠습니다. 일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오 도에서 십사 도 분포, 한낮 기온은 십칠 도에서 이십일 도 분포 보이며 주말 동안 활동하기 좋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십오 도 안팎으로 벌어지는 일교차에는 계속해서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일요일이 지나고 월요일에는 한 차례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기온이 잠시 비가 내리면서 주춤하겠고요. 이 비는 강한 한기를 동반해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 비가 내린 후부터는 점차 기온이 떨어지면서 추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